아유, 잘한다. 예쁘기도 하지, 세상에. 예, 안녕하세요. 네네. 예. <laughs> 아, 85세 왕언니가 우리 노르제님하고 같은 동네시구나.
그 여기 저기 웅진 당진 웅이시대님인데 저희 후드 항공 점퍼랑 저 후드 집업 사준다고.
어? 아, 아. 어. 어머나, 지금.
<laughs> 네. 지금 사이즈가 없어요. 네, 다 매진됐거든요.
아, 예.
그러니까 부산에 나오잖아요. 부산에.
아, 사주신다고. 이거라 이런다니까, 세상에. 우리 황영웅 이야기님한테, 우리 어디 전부? 전부?
네?
전부?
그 대세남.
대세남?
네.
아, 대세남 회원님께서, 파라님께서 항공 잠바하고 뭐 사주신다고요?
후드 점퍼, 후드티.
후드티하고 후드 점퍼하고 항공 잠바 사주신다고. 아, 진짜 우리 팬님들 대단하시다. 워낙 열심히 하시니까 또 현장에 나오니까 인기가 또 많다니까, 이렇게. 우리 여기 별이님은, 콘서트 현장 갈 때마다 의상이 다 다르더라고요. 의상이.
지난번에 대구에선 뚜비.
아. <laughs>
그리고
아유, 생긴 것도 귀엽고 예쁘게 생겼네.
울산 백설공주.
가까이서 처음 봤는데.